들어봐요.
나는 편지를 주고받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는 멕시코에 살고 있어요. 멕시코 사람이어서 한글을 잘 몰라요. 요즘 나는 친구에게 편지를 보낼 때마다 한글로 적어서 보내요. 친구는 나 때문에 한글을 열심히 공부해요. 친구는 한글의 자음과 모음의 모양을 재미있어해요. 다음에 친구를 만나면 한국어를 더 가르쳐 주고 싶어요. 그리고 한국 이야기 책도 같이 읽을 거예요. 나는 편지를 주고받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는 멕시코에 살고 있어요. 멕시코 사람이어서 한글을 잘 몰라요. 요즘 나는 친구에게 편지를 보낼 때마다 한글로 적어서 보내요. 친구는 나 때문에 한글을 열심히 공부해요. 친구는 한글의 자음과 모음의 모양을 재미있어해요. 다음에 친구를 만나면 한국어를 더 가르쳐 주고 싶어요. 그리고 한국 이야기 책도 같이 읽을 거예요.